자, 이 마대에 들어있는 고구마를 우리 예나 예지하고 한번 캐보겠습니다.
아, 미안해.
몇 개나 과연 고구마가 나올지. 자, 캐보세요. 자, 어? 왜 고구마 나온다요?
예지가 찾은 건데요.
아, 살살 살살. 어, 예나 이제 찍으면 안 되지요.
그게 뭘 못 먹어.
음, 자, 옆으로 이렇게 내리고요. 이거 많아. 자, 고구마가 이건 뭐 슈퍼. 어,
여기 봐요.
어, 어. 자, 고구마를, 어, 이건 뭐 슈퍼 같은데? 어, 미안, 미안. 이거 고구마가 아니고 호박 같은데요? 어.
우와, 나 먹을래.
아.
내, 내가 먹을래. 와.
와, 아유, 이거 뭐야, 이거. 닭밥인데. 한 개.
아, 내가 먹고 싶은데.
자. 자, 얘, 이거, 이거 해보세요, 이거. 야. 어, 이거는 사이즈가 좋고요. 두 개. 자. 어, 여기도 나왔네요. 세 개.
김치기.
야. 오, 좋다.
네 개, 개.
네 개. 세보세요.
이게 닭조야.
응. 오, 다, 다섯 개.
네, 다섯 개.
에? 다섯 개 끝?
네. 이거 우죠.
어. 오, 이쁘다.
또 여섯 개.
여섯 개. 어, 작다.
할아버지 이거 개.
일곱 개.
이거 닭조요.
세보세요.
일곱 개, 아홉 개, 여,
오. 야, 이거 없나?
아홉, 여덟.
에, 이쪽은 없고요.
망탱 농딩이고요.
이쪽 지금 몇 개 나왔어요? 해보세요. 몇 개인가?
저한테는 왜 없어요? 아, 벌레, 벌레!
아, 아, 벌레가 있군요.
벌레.
아우, 아우, 야. 여덟 개.
할아버지 지네 있어요!
어, 지네요?
네!
지난
어? 작아요, 작아요.
아우,
아니야, 저 지네 아니요, 벌레야. 아, 벌레 눈에 눈 들어가면 어떡해. 죽어, 죽어서 상관없지.
여덟 개.
안 돼요, 아홉 개.
요 아홉 개.
왜, 어떻게 두
열 개.
열 개.
개까지 있어요? 여기도 있어요. 이 조그만 미니 열한 개, 열두, 열대.
음. 어, 열하나. 아이고, 이거는 아니고요. 야, 이게 단가? 야, 이쪽은 없고요. 이쪽은, 어, 여기 큰 거 있다.
저한테는 왜요? 왜요?
우와!
우와, 나, 내가, 저, 저가 먹을래요.
우와! 오!
짬. 할아버지 저 눈에 모래 들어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어, 미안해요.
아까 전에 할아버지가 저 눈에 모래 뿌렸어.
어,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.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
어,
나 코에, 모- 코까지 갔다, 모래가.
어, 조그마한 거 하나 있고요.
와.
어,
열다섯.
어, 열다섯 개요? 어, 열여섯.
열여섯.
어, 여기도 있고요.
어, 이거랑 이것도 뭐지?
열.
이.
이제 없는 것 같아요. 야,
자네 내가 좋아하는.
어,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
많이 있다.
어, 아, 여기도 한 개 있고요.
음, 그래.
오, 그래도 많이 나왔는데요.
와, 너무 많다. 아, 나
어? 큰 것도 나왔고요.
열두 개.
야, 이거 거의 한 박스인데요.
음, 개, 십구 개, 십구 개, 십구 개.
야, 자, 이제는 없, 없습니다.
옆에 끝에요.
야, 자, 고구마가 뭐 적당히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예나예지 인사. 자, 할머니 보고 인사하세요. 안녕.
안녕.
안녕.